안녕하세요. 력서리입니다. 오늘은 JBL의 플립4, 플립3였나? 잠시만요. 아, 플립3네요. 네. <laughs> 플립3 리뷰를 해보고자 가지고 왔습니다. 지금 이렇게 보면은 위에 먼지가 쌓여 있듯이 제가 이걸 구입한 지가 좀 됐어요. 그래서 이 박스는 그때 딱 처음 뜯은 이후로는 한 번도 열어본 적이 없는데 보시면은 뭐 안에 설명서랑 스트랩 뭐 이런 게 들어가 있고 충전선도 있는데 그거는 제가 지금 서랍에 넣어놓은 상태입니다. 플립3 저는 그레이 색상을 사용하고 있고요. 네, 그래서 오늘은 이 제품을 리뷰를 같이 해보려고 합니다. 우선 색상은 그레이 색상. 이게 좀 저는 일부러 회색을 산 건데 색깔은 정말 예뻐요. 저는 이게 개인적으로 취향에 잘 맞고 제가 그레이 색상을 좋아해서 그런지는 모르겠지만 되게 차분하고 다른 뭐 색상은 파랑색, 빨강색, 노랑색 뭐 되게 컬러풀하게 나오는데 저는 그냥 심플하고 차분하게 이런 그레이 색상을 쓰고 싶더라고요. 그래서 보시면은 외관은 이렇게 옆쪽으로는 JBL이라고 써져 있는 부분이 되어 있고 블루투스 표시와 스피커, 음량을 조절할 수 있는 거, 그리고 전화 버튼이 있고 이게 페어링이 두 개, 뭐 세 개가 돼가지고 모노가 아닌 이제 여러 채널로 들리게 하는 그런 기능도 있는데 저는 이제 이거 하나만 사용을 하니까 그런 기능은 당장 이용할 수가 없고 여기 전원 버튼이랑 이 캡 마개를 열면 이 3.5파 이어폰 잭을 이용해서 얘로 스피커를 유선으로 낼 수 있는 그런 단자가 있고 이거는 충전선입니다. 일반적인 그 스마트폰 8핀 충전기로 충전이 가능하고요. 방수가 되는 제품이라서 이렇게 닫아놓고 쓰시면 평소에는 물이 조금 묻어도 무방합니다. 아마 뭐 비가 내리거나 이럴 때 사용을 해도 괜찮다고, 야외용이라 아마 그래서 괜찮다고는 하는데 저는 바깥에서는 사용을 안 하는지라 네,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럼 제가 일단 이제 제품을 켜가지고 아이패드랑 연결을 해서 음질이나 음향이 어떠한지 한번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누르시면은 켜지고 이제 이 상태로 연결을 기기랑 페어링을 시켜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제 아이패드랑 지금 연결이 되었고요. 음악을 한번 재생을 시켜볼게요. 아무래도 copyright가 없는 걸로 하는 게 영상을 올릴 때에도 걸리질 않을 테니까.
Hey, she playing cool now, but these my Rules now. Don't play it out. So shimmy out, shimmy yeah. We could unwind if you just let me. Shimmy out, shimmy yeah. Bump it and grind, let's go all the way. Shimmy out, shimmy yeah. Tropical vibes are taking over.
네, 소리는 대충 이렇고 제가 지금 아이폰에 있는 그 녹음 기능을 이용해서 가장 높은 단계 고음질로 음질을 녹음 중이고요. 그 상태로 지금 녹음이 된 거니까 아마 거의 비슷하게 들으실 수 있을 거라 생각해요. 바로 해서 들으시는 것과 다르게 제가 총평을 좀 말씀을 해드리자면, 베이스 같은 경우에는 제가 보스에서 판매하고 있는 미니 그 스피커, 검정색 미니 스피커랑 비교를 해보자면 당연히 그 저음 부분에 있는 베이스 부분은 비교가 당연히 안 되게 보스 제품께 좋고요. JBL 제품은 그것보다는 조금 더 중음, 고음에 초점을 맞춘 제품인 것 같아요. 그래서 전반적으로 소리가 균형이 잘 맞춰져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하고, 사실 그거를 떠나서라도 얘가 가격이 제가 그때 당시에 지금 산지가 좀 1년이 넘은 것 같은데 오픈마켓에서 한 89,000원 정도에 이용을 했으니까 사실 보스 제품이랑은 가격으로는 비교가 안 되긴 하죠. 보스는 이거에 거의 2배 정도 가격이니까. 그런데 그거를 감안을 한다면은 저는 당연히 이 제품이 더 좋은 거라고 생각을 해요. 가격적인 면도 그렇지만 저는 마냥 저음이 둥둥대는 것보다는 어느 정도 이렇게 균형이 맞아 있는 제품이 좋아서 그렇기도 하고, 그리고 보스 제품은 이렇게 사각형으로 되어 있는 반면에 이 JBL 플립은 이렇게 동그라미 원형으로 되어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자전거를 타실 때 그 물통 넣는 그곳에 넣어놔도 괜찮고, 그렇게 넣어서 쓰시는 분들도 많이 저는 봤고, 이것보다 이제 한 단계 위인 펄스나 이런 제품들도 비슷한 디자인을 가지고 있는데 그 중에서는 얘가 가장 크기가 작기도 하고, 물론 그만큼 이제 와트수가 줄기는 하지만 그래도 이 제품 정도면 저는 되게 충분하게 들을 수 있는 수준이라고 생각을 했거든요. 그래서 여러모로 생각을 하셨을 때 되게 괜찮다고 저는 생각했고, 그래서 이제 JBL에서 플립 4도 냈고 막 계속 신제품이 나오고 있는데 저는 계속 시리즈가 나오는 건 이유가 있다고 생각을 해요. 그만큼 잘 팔리고 좋으니까 내는 거일 것이고, 이 디자인 그대로 이제 패밀리 디자인 채택해서 계속 가는데 색상도 되게 다양하게 있어서 사용자분들이 취향에 맞춰서 어느 것이든 구매하실 수 있고, 전반적으로 무난하게 무난한 가격과 무난한 디자인 그리고 음질 등으로 사용하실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이 부분은 그 음악이 나오면은 저음이 둥둥거릴 때마다 같이 이렇게 진동해요. 그래서 이렇게 만지면 되게 느낌이 특이한데 원래는 만지지 말라고 돼 있는데 자꾸 만지게 되더라고요. 그냥 저처럼 이렇게 여러 가지 생각을 하지 않더라도 저희 어머니도 쓰시고 제 동생도 가끔 한강 같은 곳에 나가서 친구들이랑 사용해보고 왔다고 하는데 항상 되게 만족한다고 해요. 왜냐하면 이렇게 이게 지금 천 재질처럼 돼 있는 것 같은데 뭐 같은 게 묻어도 되게 알코올 솜이나 물티슈로 되게 금방금방 잘 닦이고 지금 보시면은 되게 천처럼 돼 있잖아요. 근데 이게 마냥 천은 아닌 것 같아요. 뭐가 되게 잘 닦이더라고요. 엊그저께 엄마가 쓰시다가 여기 고추장 같은 걸 묻어가지고 오셨는데 알코올솜으로 닦으니까 금방 닦여서 지금 어디에 묻었었는지도 티가 안 날 만큼. 그 밖에 이제 그레이 색상이다 보니까 이쪽이 조금 때가 끼기는 하는데 그거는 제가 감안을 해야 되고 써야 되는 거라서 그것 외에는 이렇게 한 손에 들고 다니기에도 편하고 사용하기가 너무 쉽고 좋습니다. 그래서 원래 블루투스 스피커 제품군을 제가 좋아하기도 하지만 되게 이건 무난하게 오랫동안 쓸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오늘의 리뷰 여기까지고요. 되게 오랫동안 쓴 물건이라 막상 또 할 얘기를 하려니까 할 말이 좀 사라지는 게 있는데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
Tropical vibes are taking over.